그런데 여기 보통은 이런데 매물대 맞고 장대 양봉 마감해도요, 여기 앞에 매물대 부담이 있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눌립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뭐다? 17조래요. 17조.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의도 주식보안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주식 계좌를 훨씬 더 <laughs> 많이 풍족하게 할 엄청난 종목을 제가 또 들고 왔습니다. 자, 오늘은 현대로템이라는 종목을 제가 들고 왔습니다. 영상을 시청하기에 앞서서 이제 본인이 뭔가 주식을 조금 더 편하게 하고 싶다, 혹은 제가 지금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그런 저의 관점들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이나 그런 것들 이렇게 교육을 원하신다고 하면은 위쪽에 보이시는 여기 배너에 제 카카오톡 채널이나 핸드폰 번호를 통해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더 친절하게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로템을 보기에 앞서서 제가 지난 시간에 추천드렸던 종목이 있죠. 함께 공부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뭐죠? 한주 라이트메탈. 이거 제가 말한 자리에서 기가 막히게 반등했잖아요. 맞죠? 맞죠? 자, 이거 무슨 관련주예요? 바로 나와야죠. 이거 2차전지. 2차전지. <laughs> 그죠? 또 오늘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랬잖아요. 매일마다 2차전지 오르니까, 아, 오늘도 2차전지야? 또 2차전지야? 그래서 또 차전지다. 또 차전지. 또 차전지. 또 차전지. 아무튼 이거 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2차전지를 엮여서 이렇게 해서 신규 상장을 한 이후에 이렇게 관심을 시장에서 못 받다가 여기에서부터 이제 그 2차전지를 엮어서 바로 그냥 신고가 뚫어버린 이런 엄청난 종목이죠. 자, 제가 말씀드린 시점이 자료 화면 보시면은 제가 어디서 말씀드렸죠 때? 이날에 말씀드렸잖아. 이날에. 이날에 어떻게 하면 된다고 했어요. 제가 그때 함께 공부해서 여기서 기가 막히게 수익 내신 분 누굽니까? <laughs> 자, 제가 이때 장대 양봉, 이 상한가봉이잖아요. 상한가봉이 어떤 봉이에요? 엄청나게 강한 봉이잖아요. 강한 봉이잖아요. 이 가격에, 이 봉의 중간값, 이런 거는 기술적으로 엄청나게 강한 기술적인 지표가 됩니다. 자, 이런 구간에서 맨 처음에 사볼 수가 있다고 했죠. 이런 구간이 첫 번째 유리한 구간이다. 제가 이날이었으니까 조금 더 내려왔을 때 이런 구간에서 샀으면은 여기 단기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왔잖아요. 살짝은, 그쵸? 지금 물론 이제 원웨이로 빠지긴 했지만 우리가 이 구간에서도 이 구간에서도 살짝 반등이 나오긴 했습니다. 이게 한 6, 7% 정도 돼요. 여기서 그냥 사가지고 팔거나, 뭐 6, 7%면 하루 뭐 이틀 만에 6, 7%면 thank you지 하고서는, 5천만 원 사서 6, 7% 하면 얼마예요? <laughs> 이틀 버텨가지고 좋잖아요. 이런 거 그냥 단기적으로 해가지고 뭐 팔고 나오거나 아니면은 나는 이렇게 갈 것 같아. 근데 실제로 분위기도 이렇게 갈 것 같았어요. 근데 못 갔잖아요. 못 갔으면 어떻게 해야 돼? 잘라야지. 여기서 안 자르면 어떻게 해? 안 자르면 뭐야, 자식한테 물려줄 거야? <laughs> 그거 아니잖아요. <laughs> 이탈을 하면은 일단은 아닌가 보다. 내가 생각한 관점이 아닌가 보다 하고 그냥 자르라고 했잖아요, 제가. 그 다음에 제가 어디서 사면은 가장 유리하다고 했어요. 여기는 진짜 미친 가격이다. 응? 어디에요? 어디? <laughs> 이쪽 가격이라고. 이쪽 가격. 이런 가격. 여기 지지라인이에요. 지지라인. 지지라인. 이런 가격. 엄청 유리한 가격이잖아요. 뭐예요, 지금? 여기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 가격대를, 이런 가격대를 살짝 이탈시킨 척 하더니 여기 바로 반등 나오잖아요. 여기 바로 반등. 여기 또 여기서 내려와서 완전 이탈시킨 척 하더니 바로 밑꼬리. 바로 밑꼬리 다니까 뭐다? 이렇게 상승이 나오더라. 이런 구간이 여러분들 몇 퍼센트인지 아세요? 이런 구간이 13%. 여기서 대충 사면은 뭐 10% 이상은 수익을 줬겠죠. 그리고 뭐다? 여기 이탈시킨 척 하더니 여기 쫙 그 강력하게 그냥 버티는 밑꼬리 여기 양봉 이런 가격대에 잡았으면 얼마야? 이런 거? 버텼으면 25%는 수익 나오잖아. 이런 거. 이거 나오잖아요. 아니요? 우리가 물론 보세요. 잠깐만. 자, 보세요. 우리가 물론 여기서 잡았는데 우리가 여기서 꼭지점에서 팔 수가 있겠습니까? <laughs> 신 아니잖아요. 신 아니잖아요. 하지만 제가 뭐라고 했어요? 어디가 방금 제가 중요한 첫 번째 매수 가격이라고 했죠? 중요한 기술적으로 중요한 지표라고 했잖아요. 제가 방금. 아시는 분? 아시는 분? 모르시는 분? 모르시는 분? 이거 반성, 모르시는 분 반성해야 돼. 모르시는 분들, 아시는 분들은 지금 그래도 제 영상을 시청하면서 지금 조금 이제 감을 잡으시기 시작했고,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뭐다? 바로 묻지도 따지지 말고 바로 연락 줘야 돼, 나한테. <laughs> 그거 지금 심각한 수준이야. 지금 1대1 지금 그 코치를 받아야 될 수준이에요. 지금. 알겠죠? 자, 어디라고 했어요? 여기 장대 양봉의 중간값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이런 가격에서 시가 라인에서 사서 이런 가격대까지 이렇게 버텨보는 겁니다. 이런 거. 안 그래요? 제가 강력한 여기 기술적인 그런 부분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여기까지만 버텨도 얼마야 지금? 한번 봐보세요. 한번 계산해보세요. 스스로가. 적어도 15% 이상 나온다. 알겠죠? 무슨 느낌인지. <laughs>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는 분. <laughs> 자, 아무튼 이거 제가 제 영상을 지난 시간에 시청을 하시고 같이 공부를 열심히 하신 분들은 여기 이거 무조건 수익 냈을 겁니다. 이거. 그쵸? 동의하십니까? <laughs> 자, 그럼 오늘 제가 가져온 아주 기가 막힌 종목이 있죠?
자, 뭐다? 우리 아주 강력한 친구 현대로템. 현대로템 왜 강력해? <laughs> 일단 방산 전차 만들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강력하지. 강력하잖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현대로템 우리가 말로만 들어봤지 정확하게 무슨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테니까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현대로템입니다. 현대로템. 자, 동사 사업은 철도, 방산, 플랜트 부분으로 분류됨. 철도 부분은 뭐 이런 것들이 있고, 방산 부분은 K계열 전차, 뭐 K9 자주포 막 그런 거 있죠. 그런 거 하고, 플랜트 부분은 이제 제철 설비와 완성차 생산 설비, 뭐 스마트 팩토리 설비 등 뭐 그런 걸 하고 있다. 자, 매출은 레일 62%, defense 28%, 에코플랜트 10%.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재무제표를 간단하게 살펴보자면은 실적도 괜찮아요. 요즘에 봐봐요. 자, 매출 계속 늘어나고 있죠. 늘어나고 있죠. 지금도 늘어나잖아요. 지금. 그쵸? 자, 간단하게 살펴보고 빨리빨리 넘어가자고요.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자, 봐볼게요. 자, 이거는 제가 다트에서 현대로템을 검색한 결과이고, 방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매출액이 대충 어떻게 나오느냐 봐볼게요. 이렇게 레일 솔루션 부분 전동차 에서 56% 나왔고, 디펜스 솔루션 부분 방산 물자에서 33%, 에코플랜트 부분 뭐 이런 거에서 10% 해서 100%가 맞춰지더라. 자, 더 궁금하신 분들은, 자세하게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다트라는 사이트에서 현대로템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짚어보고 넘어가고, 우리가 현대로템이 이렇게 상승하게 된 계기가 있잖아요. 차트를 봐볼게요. 차트를. 자, 옛날에 이렇게 2018년도 뭐 이때 이후에 이렇게 이후에 대상승 이후에 이렇게 눌렸죠. 힘들게 하고 여기 또 다 손절도 나가고 사람들 힘들었을 거예요. 나 박스권 그리면서 여기를 이제 이런 라인을 try 하고 있는 부분이죠. 지금 여기 라인, 여기 라인, 여기 라인 보이시죠? 자, 그럼 한번 봐볼게요. 최근에 우리가 작년 한 8월 달부터 한번 봐볼게요. 여기 왜? 우리가 거래대금이 엄청나잖아요. 여기가 8,000, 7,300억, 1조, 여기 얼마야? 7,300억, 응? 우리 1조. 이런 식으로 터지잖아요. 지금 차트가 엄청 이쁘잖아요. 지금 여기 딱 보면은 여기서 뭐다? 여기 앞에 매물대, 여기 거래대금 빵, 소화, 돌파, 힘들게 하고 여기 다시 올라왔다가 하고 여기 진짜 찐 돌파, 빵. 그래서 뭐다? 여기 위에서 올리고 있다. 우리가 지금 흐름은 이렇게 보자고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자, 여기가 거래대금이 왜 터졌느냐? 이거 장대 양봉이 21%, 20%네? 응? 왜 올랐느냐? 여기.
얼마야 지금 며칠이야 이거. 7월, 자, 2022년 7월 22일 금요일에 보면은 이런 거 다 명분이 있습니다. 명분. 제가 항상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거죠. 주식엔 <laughs> 명분이 필요하다. <laughs> 명분. 조그만한 명분이어도 괜찮아요. 이런 거는 이제 뭐 재료 규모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조그만한 명분이라도 있으면은 이 물량을 매집하고 있던 그 세력 형님들이 알아서 지들이 막 그냥 핸들링하고 주가 올려버립니다. 이런 거. <laughs> 자, 명분이 필요하다. 어쨌든 자그마한 명분이라도. 자, 2022년 7월 22일 뭐예요? K방산 유럽 진격한대. <laughs> 폴란드에서 K전차가 17조나 수출했대잖아요. 17조나. 응? 그렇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엄청난 뉴스가 있어가지고 이게 대상승이 나옵니다. 이렇게 7월 22일에 거래대금 7,300원에 터치면서. 사실 뭐예요? 이러한 여기 앞에 보시면은 여기 7월 21일이잖아요. 이 앞에 보면 강력한 매물대가 존재합니다. 그런데 여기 보통은 이런데 매물대 맞고 장대 양봉 마감해도요, 여기 앞에 매물대 부담이 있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눌립니다. 이런 식으로. 기술적으로 보면 그래요. 근데 뭐다? 17조래요. 17조. 그냥 버팁니다. 버텨요. 버텨. 여기 또 싸. 또 싸. <laughs> 또 싸. 왜 쌌어요? 왜 샀어? 우리 왜 샀어요? 저기 8월 24일에 왜 쌌을까요? 제가 방금 뭐라고 했죠? 주식에는 뭐라고요? 주식에는 자, 대답하신 분들 아주 훌륭합니다. 아주 훌륭해요. 대답 못하신 분들 뭐라고요? 바로 연락해. 바로 연락해. <laughs> 바로 연락해야 된다. 이거 심각한 수준이다. <laughs> 심각한 수준이다. 자, 8월 24일 볼게요. 자, 여기 폴란드에서 17조 했는데, 폴란드 17조 했는데 뭐다? 이게 이집트에 8월 24일 이집트의 전동차 320대가량 수출 계약 또 했대. 8,600억 가량에. 그러니까 뭐다? 호재가 그냥 계속 터지는 거야. 호재가 그냥 회사에 좋은 일밖에 없어. 경사가 난 거야 그냥. <laughs> 그러니까 이게 무지성 이렇게 올린 거죠. 이날도 보세요. 이날 거래대금 이거 19%짜리까지 그 올라간 양봉인데 거래대금 1조 터졌어요. 1조. 1조. 자, 그날 이렇게 이슈를 받고 나서 아무래도 앞에 그 정부 전 차트에 이러한 매물대가 있잖아요. 매물대. 매물대 라인이잖아요. 이런 거. 얘 맞고서는 그냥 조금 시장에서 관심이 떨어질 때 눌리는 겁니다. 이런 거. 가지고 이런 라인들, 이런 라인들, 이런 라인들 안에서 또다시 반등합니다. 이게 물론 반등을 했을 때마다 이런 거래대금 터지는 봉 있죠? 이거 지금 봐보세요. 이거 지금 물고기 가시처럼 보이지만 이거 10%짜리입니다. 10%. 여기서 갑자기 갭이 시초가 4% 떠가지고 이렇게 올랐다가 내려온 겁니다. 근데 뭐다? 버티더니 올라가. 이런 날들도 다 뉴스가 있습니다. 명분이 있어서 올린 것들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박스권 그리다가 뭐다? 박스권 그리다가 어떻게 됐어요?
박스 한번 그리다가 <clears throat> 돌파시켜요. 돌파. 돌파. 거래대금 더 많이 터졌어. 최고 거래대금. 아니 가버리겠다. 나 올라가겠다. 뭐다? <laughs> 지금 뭐다? 우리 지금 뭐예요? 이거 이 가격대에서 뭐예요? 안 사면 호구다. <laughs> 안 사면 호구다. 지금 이렇게 된 겁니다. 이 날에도 뭐가 있어요? <laughs> 엄청난 뉴스가 있습니다. 이거 제목 보세요. 무슨 코인도 아니고 현대로템 올해 1분기 전차 수출 실적 8800%나 올랐대. 8800%나. <laughs> 무슨 코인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이런 좋은 뉴스가 있습니다. 언제? 4월 20일에. 김민범 기자님이 했었네. 아유, 잘 썼네. 아주 기가 막히게 잘 썼네. <laughs> 그렇잖아요. 그렇잖아요. 자, 그러니까 이러한 좋은 뉴스를 가지고 돌파시켜버리니까 그냥 올라가는 겁니다. 거래대금 보세요. 계속, 계속, 계속 하잖아요. 계속, 계속. 계속 엄청나잖아요. 지금. 내려오지도 않아, 지금. 응? 내려오지도 않아요. 왜 안 내려와? 봐봐요. 지금. 지수 차트 보여드릴게요. 지수 차트. 지수 이렇게 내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내려가지고 살짝 반등해서 여기 지금 오늘도 지금 살짝 하락 마감했죠. 오늘도. 자, 해가지고 이런 구간에 있는데, 얘 보세요. 이게 살짝 내린 척 했다가 다시 올라와서 여기서 그냥 횡보만 하고 있습니다. 얘는. 이게 조정도 지금 없는 거예요. 지금. <laughs> 지수도 심지어 지수도 한 10% 정도는 떨어졌을 텐데 얘는 지금 보면은 10%도 안 떨어졌습니다. 얘 지금. 얼마나 강력해요, 얘가. 응? 보세요. 자, 볼까? 매매 동향 한번 볼까요? 투자자 매매 동향. 자, 어때요? 어때요? 현대로템, 현대로템. 어때? 외국인. 어때요? <laughs> 풀매수, 풀매수. 현대로템 외국인 투자자들이 그냥 풀매수 하고 있어요. 풀매수, 풀매수. 자, 얼마나 좋아요, 추세가. 근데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 어디예요? 응? 뭐겠어요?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가장 중요한 주식을 수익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매수를 해야 돼요. 매수를. <laughs> 매수를 해서 어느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수익 차익을 실현을 하고 어느 자리가 오면은 이탈을 하면 손절을 하겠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자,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겠어요? 어떻게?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제가 강력한 사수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자, 잘하시는 분들은 알아서 잘 하시겠죠. 근데 이거 영상 보통 대부분 보시는 분들은 직장인 분들이 많잖아요. 직장인분들 밖에서 그 직장 하루 종일 일하고 나서 스트레스 이빠이 받았는데 집에 와가지고 공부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감도 잘 안 잡히고, 응? 이게 하는데 이게 옳은 방향인지도 모르겠고, 가장 중요한 게 방향성이에요. 방향성. 방향성. 내가 옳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게 있는가. 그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게끔 제가 사수 역할을 해드린다고요. 여기 카카오톡에 친구 추가하시거나 핸드폰 번호를 통해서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뭐다? 가장 중요한 거 매수가, 어디? 유리한 가격, 목표가, 이탈하면은 어디서는 잘라야 된다, 손절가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의도 주식 보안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